자, 우리 같이 제가 나눠드린 handout을 같이 보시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여섯 번째 강의네요. 어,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오늘 같이 주석하면서 어, 보도록 할게요. 거기 써있죠? 키워드, 오늘 말씀의 키워드. 뭐하고 뭐예요?
하나 성장.
하나
하나됨, 그리고 성장. 요거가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됨이 무엇인지, 그리고 성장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과 연관된 음, 그 뜻을 좀 펼치면서 어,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해요. 일단 개요부터 보시면, 개요부터 보시면 어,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됨에 대해서, 어, 이 하나됨이 제가 거기다 뭐라고 써놨죠? 뭐라고요? 교회의,
뭔지.
교회의 본질, 본질이다. 그래서 어, 성령의 하나됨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가장 중요한 구절이 뭐냐면 성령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살펴보게 될 거고, 그리고 이제 하나됨의 어떤 근거들을 좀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거죠. 어, 제가 그 옆에다가 요걸 갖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성장이라고 써놨는데, 성장은 제가 화살표로 하고 뭐라고 써놨죠? 거기다가 성숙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성숙이다. 친구 중에 성숙이 있으시죠? 성숙이? <laughs> 네, 성숙. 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음, 오늘 중간에 읽으시다 보면은 어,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했던 구절이 나와요. 칠 절부터 십일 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이게 뭘 말하는 거지? 아마 그런 의문을 갖고서 읽으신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어, 그 부분이 뭐냐면은 어, 사도 바울이 지금 구약 성경에 있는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승천하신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굉장히 좀 쉽지 않은 부분인데, 하여튼 그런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 이제 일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자, minister, 그러니까 ministry 하는 사람들, 사역자를 주셔가지고 그 일꾼들을 주신 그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들이 이제 이렇게 뭐 성도를 구비시켜 그리스도 몸을 세우는 거, 그리고 이제 일꾼들, minister, 그러니까 이제 사역자들이 사역의 어떤 목표가 뭐냐, 교회 성장의 어떤 목표가 뭐냐. 아, 우리가 내가 이제 교회 성장의 목표 그러면은 막 교회 뭐 숫자적으로 부흥시키고 막 이런 걸 얘기하는데, 에, 이 에베소서에서 말하는 거는 사실 전혀 그런 거하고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게 하는 것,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리스도의 충만에 이르게 하는 것. 그리고 일꾼들을 주신 목적 두 번째는 뭐냐면 성도들이 어린아이의 상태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그 성도들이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자라게끔 하는 것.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진술하면서 성장의 비결에 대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서 오늘 말씀을 마치게 됐어요. 오늘 말씀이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우리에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거기 이제 그 개요 밑에다가 그 두꺼운 글씨로다가 써놓은 것을 한번 보세요. 거기 뭐라고, 뭐라고 제가 써놨어요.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십시오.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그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십시오. 그 밑에 뭐라고 써놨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새 인류의 신분에 어울리는 삶의 방식을 취하라. 자, 우리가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쭉 살펴본 건 뭐냐면 하나님의 어떠한 어, 계획에 대해서, 어떤 우주적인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걸 갖다가 비밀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비밀. 비밀이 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졌어요?
성령님.
계시를 통해서 알려졌잖아요.
아, 계시.
계시를 통해서, 그렇죠. 계시를 통해서 알려졌는데 어, 한마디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우리 인류를 따지면은 새로운 어떤 인류를 창조하시는 거죠. 이거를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새 창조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자, 새 인류를 창조하셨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어, 구체적, 구체적으로는 어떤 성전에 있는 이 담벼락, 소렉, 배리어 이거를 허물으셔가지고 허무신 다음에 유대인하고 이방인하고 이렇게 하나 되게 하셨단 말이에요. 통일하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뭔가 새로운 인류를 만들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 그렇죠. 그러면은 새롭게 뭔가가 됐으면은 거기에 어울리는 삶의 방식을 취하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마땅한 거예요. 어떤 다움이죠. 다 이걸 다 다움이라고 해요. 다움. 다움 커뮤니케이션.
그건 다음인가요? 네. 다음, 뭔가의 다음. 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장군을 모셨잖아요. 근데 장군이 되고 나면요, 국방대학원이라는 곳을 갑니다. 장군 진급하고 나면 국방대학원. 그게 서울에 있거든요. 그래서 국방대학원 가가지고 몇, 한 두 달인가 동안 그 연수를 받아요. 받으면서 뭘 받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장군이 됐잖아요.
장군 다음.
그렇죠. 장군 다움에 대해서 배워요. 그래갖고 장군이 되고 나면은 그 일반 이제 대령 때까지 하던 거하고 장군이 되고 나면 한 백여 가지 이상이 바뀝니다. 뭔가가
백오십 가지, 백오십 가지.
엄청나게 많이 바뀝니다.
그치, 장군 다음.
예. 그러면은 그 장군으로서 어떻게 품위를 유지하는지 그런 게 나와요.
다음.
제가 그, 그 당시만 해도 급여 명세서 같은 거 저 그 장군에 나오는 거 이제 보잖아요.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당시 벌써 그때가 언제입니까? 천구백구십오 년도 막 이때인데, 그러면 거의 이십오 년 됐잖아요. 그 당시에 장군한테요 품위 유지비가 따로 나옵니다. 품위 유지비. 그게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그 당시에?
아니.
그게 백만 원 나왔어요. 이십오 년 전에 백만 원. 네, 대단하죠. 저기 품위 유지비예요. 장군이니까 장군으로서의 품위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나옵니다. 예. 그래서 벌써 대령하고 장군이 되고 난 다음에 이 어떤 행동거지라든지 말하는 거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그리고 또 혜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예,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오늘 말씀도 바로 이제 그런 거죠. 우리가 새로운 인류가 됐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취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고 새로운 인류가 됐으면 그거답게 굉장히 어 뭐라면은 <clears throat> 이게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의 존재를 자기는 지금 나는 뭐라고 생각하느냐에 대한 아주 굉장히 중요한 철학적인 신학적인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지금 이렇게 오셔가지고 같이 성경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를 누구로 생각하나? 나는 나를 누구로 생각하고 있지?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성경을 통해서 이 어떤 하나님의 어떤 비밀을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됐잖아요. 알게 됐다면, 알게 된다는 것은 뭐냐면, 아 그래, 나는 이제 그냥 일반 사람들하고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이제 새로운 인류가 됐어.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 라고 하는 자기 자신의 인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갖는 사람과 갖지 않는 사람은요, 인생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장군이 진급이 됐는데 여전히 대령 때의 어떠한 그 버릇을 못 버리고 장군으로서의 품위를 유지하지 못하면은, 물론 장군이 됐겠죠. 장군이 됐으니까 사람들이 어, 장군 지나가면은 격려하잖아요. 제가 장군 모시고 성판이라고 그러거든요. 별 이렇게 딱 앞에 달고서는 불 딱 켜고 가거든요. 그럼 전방 가면요, 사람이 우쭐해집니다. 그냥 가는 데마다 사람 다 쓰고 차도 막 서가지고 경례 막 때리고 막 그러거든요. 다 계속. 근데 장군이니까 그렇게 하지만 그 사람을 직접 만나서 뭐 대화를 하거나 그 사람의 행동 거지를 볼 때 장군으로서의 어떠한 품위를 보이지 않고 여전히 장군 진급하기 전에 그 모습을 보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그렇죠.
뒤에서 쓰고 있어.
오히려 굉장히 어떤 그, 그 뭐라 그럴까요?